찬 바람 불고 아침 저녁 기침이 시작됐다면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. 기침 가래는 기관지 염증의 신호고 그대로 방치하면 천식이나 만성 기관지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호흡기가 예민한 중년 이상이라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. 이럴 때 지금 딱 제철인 사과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10월은 국산 사과의 수확 철, 당도도 높고 껍질이 얇아 생으로 먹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. 껍질째 드셔야 더 좋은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사과 껍질엔 퀘르세틴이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염증을 억제하고 기관지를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 비염과 천식 증상이 잦은 분들께 추천됩니다. 또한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내 환경을 개선해 변비와 설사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데 효과적입니다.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신다면 폴리페놀이 내피 기능을 도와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